솔아.
솔? 궁디팡팡 할까? 싫어?
두둥. 솔아. 샤워하러 가야지. 어디가? 샤워하러 가야지. 샤워하러 가자. 야, 샤워하러 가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뒷발차기, 자.
어, 야, 야, 왜 이래? 야, 야, 왜 이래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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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괜찮아?
어, 어.
안 긁혔어?
아니, 저 자식 내가 힘 줬는데도.
야, 사이좋게 가자.
일로
너 오늘 때 맡긴다 오늘.
너 나랑 전쟁이다, 솔.
나 손 한 번만.
너
예, 너 그거 하면은 튀어나와. 앞에 막고 있어야 돼.
잘 봤다. 왜 그래? 원래 잘 봤잖아. 어? 아니, 얘 진짜 잘 봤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아니, 그러니까 아니, 평소에 되게 잘 봤는데 갑자기 그거에.
너 원래 잘 봤잖아. 똥꼬가 여기 제일 더러우니까.
응.
아, 그러네. 얘가 너가 있어서 밖을 나갈 생각을 안 하는구나.
그러니까. 그나마 다행이다. 이거 막고 있어야 돼, 여기.
아니, 아까 전에 내가 엄청 잡아당겼거든? 그냥 나가더라.
샴푸, 샴푸.
자식아. 아이고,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. 새끼. 아야야, 왜 발톱 안 깎았구나.
응.
아이고, 발톱 아파. 아야야야.
아이고, 발톱도 한번 잘라야겠네. 틈을 쳐다보는 솔냥이. 도망갈 틈을 봐 계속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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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야. 솔이 뭐 발톱을 써. 기분 나쁜가 본데?
아이고, 아이고, 못난 얼굴.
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
아이고.
<laughs>
야, 이 코낀 장난 아니야.
지금 화 많이 났지?
어.
<laughs>
아, 이제 헹구자, 솔.
내가 하고 스크래처도 갈아줄게.
와, 꾸정물 털 봐.
그러니까 꾸정물이 아주 그냥 여기 한 번만 해줘. 야, 근데 옛날에 샤워 몇 번 시키다가 두드러기가 너무 심하게 났는데 약 먹어도 안 낫는 거야, 그지?
맞아.
그래서 연고 바르고 막 다 했는데도 안 되길래 그래서 내가 빠졌지 이제 씻기는 거에서.
깨끗하게 씻자, 솔.
어이, 도망갈 그거 한다.
응.
틈 본다, 틈.
어이구, 어이구. 기분 좋지? 알았어. 다 해가. 다 해가요.
빨리 간답니다. 다 되었나요?
잠깐만요. 아이고, 조금만 더 닦자. 얘 나갈 각변했는데?
왜, 이거 도망가는 그거 본다. 힘준다, 힘준다. 길 막아, 길 막아. 화 많이 났어. 오, 야, 야, 힘 그만 줘.
똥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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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.
됐어, 됐어.
오! 끝!
알았어, 이제 닦아줄게. 자, 우리 닦자.
아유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건 1 끝. 이건 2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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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세요. 자.
이놈의 새끼 이거. 이거는 또 이게 바로 이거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계속 기다려야 돼. 이렇게 털 빼면서 이거 하고. 근데 이 샤워기 이게 진짜 좋아.
진짜 좋아요, 저거.
이게 털을 진짜 잘 빼줘 이게.
음.
패스룸? 패스룸? 확실히 이거 있으면 훨씬 편하긴 해.
음. 아, 확실히 그냥 샤워기로 씻기는 것보다는 어.
이게 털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게 왜냐면은 이게 빗질이 안 되니까 이게 털이 안 빠져.
아.
그러니까 아파하고.
아.
올라왔어.
이게 알러지인 거야? 아니면은 이게 긁힌 거죠?
예, 할킨 걸
와.
조금씩 긁히면 할퀴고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,
올라온 거. 맞아.
음.
이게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저거 한번 할켜지잖아?
음.
그러면 진짜 엄청 심각해. 나 저거 예전에 한번 해가지고 완전 이만큼
건주.
아, 진짜? 헐.
부어올라가지고 한번 그거 뭘 해도 안 되더라고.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든 뭘 하든. 이거랑 여기. 근데 더 웃긴 게 나도 올라와.
맞아.
알러지 많이 안 먹어. 하나밖에 안 먹어가지고.
저기 앉아 있었어. <laughs> 진짜.
<laughs> 팔 털은 거지. 솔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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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우리 생지 추 먹을까? 대답. 옳지. <laughs> 자, 네가 좋아하는 추루지? 안 덥니? 보일러? 난 더워 죽겠는데. 다 됐다. 자, 이제 가서 저 그루밍해.
다리 터는 것 봐. 저 추른 줄 알고 있어.
추는 줄 알고 있다.
귀여워.
밑에 수건으로 한번 더 닦아버릴까?
안 도망가는데.
털 그루밍해? 그러자 좀 더 말리자. <laughs> 아, 좀 말리자. 야.